234번 풀이보자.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해가지고 이제 기역, 니은, 디귿 푸는 거니까 자, 오른쪽에 기역부터 한번 볼게. 기역. X 4제곱 마이너스 6x제곱 더하기 25. 복이차식 푸는 거지, 맞지? 복이차식 푸는 거는 x제곱을 t로 치환해서 풀거나 아니면 적절하게 좀 그 필요한 부분 쓰고 남는 거 뒤로 좀 빼주고 해서 뭐 제곱 마이너스 제곱 형태로 푸는 거. 그 중에서 이제 두 번째 말한 형태지. 자, 어떻게 되냐 하면 x 4제곱에 더하기 25를 해결하려 그러면 여기 중간에 들어갈 게 마이너스 10x가 들어가든지 플러스 10x가 들어가야 된다고. 근데 마이너스 10x가 들어가면 뒤에 오는 게 플러스 4x 제곱이라서 여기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형태를 쓰지가 못해. 부호가 달라서. 그래서 이 뒤에 여기 들어오는 건 항상 마이너스가 오게끔 해야 되니까 얘는 이렇게 더하기 10x 제곱을 써주는 거지. 그럼 뒤에 마이너스 16x 제곱을 해줘야 될 거잖아. 왜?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6x 제곱이니까. 그럼 앞에 세 개 복이차식 인수분해 완전 제곱으로 인수분해 되지. X제곱 더하기 5의 전체 제곱에 뒤에 있는 것도 얘도 완전 제곱이지. 누구 완전 제곱이야? 4x의 전체 제곱 된다고. 그럼 얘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형태니까 a 플러스 b, 즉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5 a 마이너스 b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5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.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거 a, b, c, d 값이 여기 있는 계수들이니까 얘들 다 더하면 어떻게 된다? 10 되겠네. 맞지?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하면 10 되겠다. 그래서 기역은 맞는 거. 다음 니은. 왼쪽에 문제 보자. 자, 얘가 x에 대한 2차식의 완전 제곱꼴로 인수분해 된대. 그럼 얘는 적절하게 뭐 짝을 지어가지고 치환을 하는 형태지. 어떻게? 첫 번째, 네 번째랑 두 번째, 세 번째 전개해서. 자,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가 되겠고 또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 플러스 k가 된단 말이야. X제곱 마이너스 3x를 large a로 치환할게. Large a에 a 플러스 2 더하기 k. 얘를 전개하니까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k인데 이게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고. 그러면 어떤 모습이 돼야 얘는 a 더하기 1의 전체 제곱이 돼야 a에다가 원래 x제곱 마이너스 3x를 넣으면 x에 대한 2차식의 완전 제곱식이 돼버리는 거지. 그래서 우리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 뭐? 1차항 계수의 반의 제곱이 k 돼야 돼. 따라서 k는 1 돼야 되겠네. 그래서 상수 k 값은 1이다. 문제에서 상수 k 값은 1이다 했으니까 니은도 어떻게 되는 거? 맞는 거. 니은도 맞고.
자, 다음 디귿은 왼쪽 밑에서 한번 해보자. 디귿은 문제 바로 밑에 디귿. 얘는 어떻게 항이 5개 이상짜리 뭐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해야 되겠지. 2x제곱 x 있는 거 더하기 1 마이너스 5y의 x 더하기 x 없는 거 전부 다 상수로 가자. 2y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 이렇게. 그러면 여기 있는 상수항 얘는 2y 마이너스 1과 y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지, 맞지? 그럼 어떻게 된다? 얘는 1과 2 하고 그 다음에 2y 마이너스 1이랑 y 플러스 1이랑 대각선으로 곱해서 누가 나와야 돼? 여기 있는 숫자 수를 더하면 이 친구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보니까 마이너스 5y란 말이야. 그러면 이 둘 다 부호는 마이너스가 붙으면 마이너스 5y 플러스 1이 완성이 되겠네. 됐어. 그러면 얘는 x, 얘도 x. 인수분해 다 됐습니다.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랑 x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랑 얘가 문제에서 어떻게 된다고? 요 형태가 돼야 되니까 A, B, C, D 비교하자. 얘가 A, 여기 B, 여기 C, 여기 D가 있네. 맞지? 그래서 A, B, C, D를 다 더하면 마이너스 3 나오니까 디귿도 맞네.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 3개 다 맞는 거다. 됐지?